이번에는 변수 사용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변수의 목적은 어떠한 값을 저장했다가 그 값을 가져오는 거, 저장하고 가져오는 거, 요게 끝이라 그랬어요. 변수를 사용한다는 것도 변수에다 값을 저장하고 변수에 저장된 값을 가져오고, 이거를 말하는 거예요. 이제 여기서 보면 변수를 이제 선언해서 처음에는 백이란 값을 넣고 그 다음에 이백이란 값을 넣어줬어요. 근데 주의해야 될 점이 뭐냐면 똑같은 변수에다가 백을 넣고 이백을 넣었죠. 그러면 이전에 넣었던 값은 없어진다는 거예요. 새로운 값이 들어가면. 그래서 결과적으로 x에는 이백이라는 값이 들어가 있다는 거. 요거를 꼭 기억하셔야 돼요. 그러면 여기에서 봤던 요거를 한번 코드로 한번 짜볼게요. 파이썬 소스 코드를 하나를 생성을 하고요. 파일 이름은 varex 이렇게 하면 varex가 있죠. 그럼 여기에다가 변수 선언하는 형식부터 한번 처음이니까 자세하게 볼게요. 변수 선언하는 형식은 변수명, 여기 보면 x로 했죠. 변수명은 x고 equal 우측에는 값 백이라는 값을 이제 x라는 변수에다가 넣은 거예요. equal을 기준으로 좌측에는 변수명, 우측에는 값. 꼭 값만 오는 게 아니라 여기 이제 변수명이 올 수도 있어요. 그리고 print x, 그러니까 변수 x에 있는 값을 출력을 해보려면 print라고 하는 함수를 쓰고 요, 요렇게 돼 있는 거 요거 소괄호예요. 소괄호 사이에 변수명을 써주면 요 변수의 값이 출력이 돼요. 컨트롤 시프트 십 단축키 눌러도 되고요. 백이라는 게 들어가 있죠. 그런 다음에 다시 변수에다가 다시 이백이라는 값을 넣어줬어요. 똑같은 변수명, 다른 변수명이 아니라 똑같은 변수명이에요. 그 다음에 다시 x에다가 x의 값을 출력을 해봤어요. 코드가 이렇게 되면 x equal 백 여기부터 print x까지, 여기까지는 x의 값이 이제 백이 되는 거죠. 근데 x를 x에다 이백을 넣은 다음부터는 x에 들어있는 값이 여기서는 이제 여기서 이백으로 바뀌고 끝까지 이제 x에다 다른 값을 넣지 않기 때문에 계속 이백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결과를 출력을 해보면 여기에서 출력할 때는 x는 백, x는 여기까지는 백이죠. 그리고 여기서부터 이백이에요. 그래서 이백이 이렇게 출력이 되는 거예요. 간단하긴 하지만 이것도 예제 코드로 한번 작성을 해볼게요. 변수를 선언을 하는 거죠. x, y 두 개를 선언해요. 그러면 변수 선언할 때 변수명 equal 값, 그리고 변수명 y라는 변수명에 equal 값 이백. 이렇게 하면 x에는 백, y에는 이백이 들어가 있죠. 그래서 여기 있는 요 빈칸 있는 거 없는 거 요거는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이제 x에 진짜 백이 들어가 있는지 y에 이백이 들어가 있는지 확인을 해야 되겠죠. 그러면 프린트 함수를 이용해서 이제 출력을 해보면 돼요. 프린트 하고 소괄호 열고 요 사이에 x 변수명 넣어주고 그리고 y 변수명 넣어주고 그렇게 한 다음에 출력을 한 거죠. 그러면 처음에 나온 거는 x의 값 백, 두 번째 나오는 건 y의 값 이백. 그래서 내가 동시에 하나의 프로그램 뭐 소스 안에서 하나의 파일 안에서 이렇게 값, 서로 다른 값을 동시에 저장을 하고 싶다 그러면 변수 다른 거 하나 선언해서 거기에다 값을 넣어 놓으면 돼요. 어떤 변수에다 값을 넣을 때 꼭 이 우측에 값만 들어가 있어야 되는 건 아니에요. 값을 가지고 있는 변수가 들어가도 돼요. 그래서 z라고 하는 변수를 선언하고 여기에다가 나는 y에 들어가 있는 값을 y라는 변수를 이용해서 넣어주고 싶어요. 그러면 좌측에는 변수명, 우측에는 이제 변수나 값. 그러면 여기다 y 이렇게 써줘요. 그러면 y에 들어가 있는 값을 z에다가 넣어준다는 거죠. y에 들어가 있는 값 이백, z의 값을 출력해서 이백이 나오면 되겠죠. 이백이 나왔죠. 이렇게 우측에는 값이 들어갈 수도 있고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딱 정해져 있는 값, 상수라고 하는데 상수가 들어갈 수도 있고 변수가 들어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우측에 변수가 들어가면 변수에 들어가 있는 값이 좌측 변수에 이제 대입이 되는 거예요.